아까 제가 너무 밀려나가지고.
아, 너무 잘 펴셨어요.
잘 좀 가르쳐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보스턴 피자, 피자 좋아. 치즈가 흐르고 맛있게 구워. 한 조각 놓친 나는 멈출 수 없어. 보스턴 피자, 나와 함께해. 보스턴 피자 좋아, 피자 좋아. 매일
보스턴 피자 특징이 뭐예요?
아, 저희가 수제로 도우를 발효 과정까지 다 직접 하기 때문에 도우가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아,
다른 피자집들과 다르게.
특이하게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습니다. 정말.
기계로 펴는 데도 많잖아요.
예. 저도 추천받아가지고 촬영해 놓은 거거든요.
아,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정말. 저희 피자집 정말 맛있기 때문에.
매일 죽고 질리지 않아.
이게 무슨 소스예요?
얘는 저희 이제 토마토 네, 토마토 소스인데 소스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48시간 숙성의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더 풍미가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보스턴 피자, 피자 좋아. 치즈가 흐르고 맛있게 구워. 한 조각 놓친 나는 멈출 수
맞아요. 보통
감사합니다.
없어.
아, 감사합니다.
보스턴 피자, 나와 함께해.
시청 많이 해주세요.
보스턴 피자 좋아, 피자 좋아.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가고도 질리지 않아. 보스턴 피자, 피자의 맛을 우리 함께 즐겨봐. Oh yeah.
네.
토핑 피자는 즐거워.
네.
피자 집들 행복이 넘쳐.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맛이야. 보스턴 피자 언제나 제일과. 보스턴 피자 좋아. 매일 죽고 질리지 않아. 보스턴 피자 피자의 맛 우리 함께 즐겨봐. Oh yeah. 보스턴 피자, 피자 좋아. 치즈가 흐르고 맛있게 구워. 한 조각 놓친 나는 멈출 수 없어. 보스턴 피자, 나와 함께해. 보스턴 피자 좋아, 피자 좋아. 매일 가고도 질리지 않아. 보스턴 피자, 피자의 맛을 우리 함께 즐겨봐. Oh yeah. 토핑 피자는 즐거워. 피자 집들 행복이 넘쳐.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맛이야. 보스턴 피자 언제나 제일과. 보스턴 피자 좋아.
매일 좋고 좋 틀리지 않아. 보스턴 피자 피자 맛 우리 함께 즐겨봐. Oh yeah. 보스턴 피자 피자 좋아. 치즈가 흐르고 맛있게 구워. 한 조각 먹고 나면 멈출 수 없어. 보스턴 피자.